안녕하세요. 또치아빠의 행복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SH-83 청도 전원주택, 대구 근교 각북면에서 유명한 전원주택 단지 내 끝자락에 위치해 전망 좋고 황토 찜질방, 루프탑, 멋진 소나무 정원이 있는 청도 세컨하우스 청도주택입니다. 물건번호 SH83번으로 매물 금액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대지면적 154평, 건축면적과 연면적은 28평으로 황토찜질방과 멋진 전경을 바라보실 수 있는 루프탑이 포인트인 청도 전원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청도군 각북면의 유명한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주택으로 단층의 목조로 이쁘고 튼튼하게 잘 지어진 청도 전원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현 집주인이 아궁이 황토 찜질방, 루프탑을 별도로 설치하여 좀 더 건강하고 낭만적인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청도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단지 내 도로 끝집으로 가다보면 멋진 소나무와 예쁘게 꾸며진 정원이 있는 집으로 정원을 지나 뒤뜰로 가다보면 아기자기한 미니 닭장이 나오고요. 한두 가족은 좋기 먹을 수 있는 채소 등을 가꿀 수 있는 텃밭과 황토 찜질방과 창고가 뒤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 경치가 너무 좋아 현 집주인분이 별도로 시공한 루프탑도 있고요. 이곳에서 멋진 전망을 바라보며 바베큐를 즐기신다면 맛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잠시 경치 한번 구경하시죠. 예쁜 정원과 데크를 지나 붙박이장에 넓은 신발장이 설치된 현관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서면 복도를 통해 각 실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원목의 천장재로 시공된 층고 높은 거실로 거실 창으로 그림 같은 풍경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반대편으로 화이트와 블랙의 깔끔한 싱크대가 설치된 주방 겸 식당이 나오고요. 주방 한쪽에 다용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뷰가 좋은 남향의 창과 붙박이장이 설치된 안방과 넓고 깔끔한 욕실, 넓은 방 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 뒷문을 열고 나가면 황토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궁이 찜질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황토 찜질방의 내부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SH-83 청도 전원주택 대구 근교 각북면에서 유명한 전원주택 단지 내 끝자락에 위치해 전망 좋고 황토 찜질방, 루프탑, 멋진 소나무 정원이 있는 청도 세컨하우스 청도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전원주택 단지 내부에 있어 주변 이웃 환경이 좋고 별도로 시공된 황토 찜질방에서 건강을 챙기며 루프탑에서 멋진 전망을 바라보며 바베큐를 즐기실 수 있는 청도 전원주택, 청도주택, 청도 세컨하우스였습니다. 지금까지 또치아빠의 행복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